네, 안녕하세요. 슈카티비 김하늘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모델 SUV 더 뉴 맥스크루즈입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더 뉴 맥스크루즈 차량, 맥스크루즈 하면 산타페 long body 버전이라고 많이 생각하고 계시죠? 단순히 산타페에서 늘어난 것뿐만이 아니라 확실히 실내 공간 활용도는 굉장히 높아진 모델입니다. 아, 지금 보시는 차량은 뭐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차량이고요. 십칠 년 일월 달에 출고돼서 주행거리 무려 사천칠백 킬로미터입니다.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실주행거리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내외관 봤을 때 신차나 다름없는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옵션 등급 또한 파이니스트 에디션 완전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 아쉬움 전혀 없으실 겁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더 뉴 맥스크루즈, 맥스크루즈의 엔진룸 내부 모습 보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지금 십칠 년 일월 달에 나와서 완전 무사고 주행한 차량이고 주행거리 사천칠백 킬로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보시는 부분에서 하나하나가 지금 출고 상태 그대로 아직까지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환된 부위 전혀 한 군데도 없고요. 본넷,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는 패널 부분, 멤버 부분, 엔진 미션은 물론, 물론이고 안에 들어가는 부속 하나하나가 순정 그대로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 한 군데는 지금 이렇게 스트럿 바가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이 스트럿 바 같은 경우에는 차체 앞쪽에 비틀림을 방지하면서 강성을 높이는 그런 부속이죠. 요거는 추가로 구매를 하셔서 애프터마켓에서 장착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장착을 해놓은 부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 맥스크루즈 차량 경유 차량이 아니라 휘발유 차량입니다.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삼 점 삼, 삼천삼백 씨씨, 어, 휘발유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 같은 경우는 제네시스에도 탑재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올뉴 카니발에 들어가는 휘발유 차량에도 동일한 엔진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출력 역시 부족함 없고요. 지금 보시면 육 기통 가솔린 엔진 이백구십 마력에 삼십사 토크 요 정도 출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연비는 약 팔 점 구 킬로미터 나오고요. 연비가 많이 좋지는 않지만 이 커다란 덩치를 그 다음에 칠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어, 가족분들 다 태우고 이동하시기에 출력에 부족함은 없으실 겁니다. 자, 엔진룸 닫고 제가 외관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네, 맥스크루즈 외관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면 지금 루프 부분 높아서 자세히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면부 유리 내려오면은 뭐 돌튀는 흔적 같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워낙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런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전면부 유리 상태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고, 당연히 뭐 이런 사소한 지금 와이퍼 상태 같은 것들 또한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그런 깔끔한 상태라는 점 강조를 더 드리고 싶습니다. 앞쪽으로 내려오는 본넷 부위 도장면 뭐 말할 것도 없죠. 도장면이라든지 그냥 판금 덴트 들어갈 부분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저희가 칠 들어간 부분, 그 다음에 뭐 도색 들어간 부분, 판금 들어간 부분 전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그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차나 다름없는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깥에 들어가 있는 이런 마감재 부분 같은 것들 하나하나 훼손 가는 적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묻어있는 것들은 전부 다 저희가 출고할 때 닦아서 출고를 해드리니까 한번 세척을 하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전면부에는 지금 전방 카메라 달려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around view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하단부 내려오면은 뭐 차고가 낮지는 않기 때문에 안쪽에 긁힌 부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운행하시는 동안 뭐 짧은 주행거리 동안 또 이렇게 거친 노면 다니시는 일은 많이 없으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훼손 가는 흔적, 그 다음에 뭐 스크래치 가는 흔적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자, 저 옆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범퍼 부분, 옆쪽에 데미지 입은 흔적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나 깨끗합니다. 네, 휠 타이어는 순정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타이어 tread 상태도 지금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고요. 어, 주행거리 사천칠백 킬로미터, 그거랑 동일한 수명의 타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올 한 해, 그 다음에 내년까지도 충분히 넉넉하게 타실 그런 타이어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에도 스크래치 난 흔적 없고 크랙 간 부분 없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 넘어왔을 때 휀다 넘어와서 도어 부분, 그 다음에 밑에 쪽에 사이드 스텝 부분, 뒤에 도어 부분, 도장면 보셨을 때 굉장히 깔끔하죠? 안에 문콕이라든지 찍히는 적도 없습니다. 원체 주행거리가 짧아가지고. 그 다음에 도어 캐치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들에 제가 항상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이런 부분들에도 이제 많이 이제 스크래치가 나고 손톱 자국이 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안쪽에 보호 필름 씌워져 있습니다. 네, 보호 필름 씌워져 있어서 손톱 흔적들 많이 나지 않게 이렇게 지금 보호 필름이 씌워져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보호 필름 자체도 깨끗합니다. 여기에도 스크래치가 나질 않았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죠. 예. 뒤쪽으로 다시 넘어오겠습니다. 뒤에 휀다 부분 역시 깨끗하고요. 범퍼 넘어가는 부분 역시 손상 가는 적 전혀 없습니다. 뒤에도 동일한 휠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 역시 휠에 크랙 간 부분 전혀 없었습니다. 맥스크루즈 뒤로 넘어오면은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오토 테일게이트이기 때문에 버튼을 눌렀을 때 뒤쪽 트렁크가 개폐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칠 인승 모델입니다. 칠 인승 모델이라서 트렁크 안쪽에 요 하단부 커버를 들고 요 안쪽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칠 인승 삼 열 좌석을 당기면 뒤에 삼 열까지 좌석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 열을 이용하시지 않는 평상시에는 이렇게 덮개를 두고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산타페나 소렌토, 그 다음에 카니발 등과 비교했을 때도 굉장히 넓은 트렁크 적재 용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SUV, 그 다음에 알브이 차량 통틀어서 삼 열 시트 이용 안 하실 때는 가장 큰 트렁크 용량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요거는 이제 요 앞쪽에 보시는 홈에 끼우셔가지고 요 트렁크 분리하는 커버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역시 이런 부분까지 같이 넘겨드리니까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닫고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조수석 반대편으로 넘어와서도 뒤에 휀다, 범퍼 부분 역시 깨끗합니다. 긁히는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동일한 십구 인치 휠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에 역시 크랙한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도어 부분, 앞쪽 도어 부분 dent 찍히는 흔적, 칠 벗겨진 흔적, 보수한 흔적 전혀 없습니다. 밑에 장착이 되어 있는 사이드 스텝도 마찬가지고요. 사이드미러 커버 부분에도 긁히는 흔적 전혀 없이 너무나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유리면, 도장면, 그 다음에 타이어, 휠, 앞에 그릴, 범퍼까지, 하단부까지 모든 부분들이 거의 완벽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신차를 구매하시려고 계획을 세우셨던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려도 될 만큼 동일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가격 차이는 꽤 많이 납니다. 신차하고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차량인 것 같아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맥스크루즈의 실내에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일단은 맥스크루즈 자체가 산타페보다는 조금 더 급이 높은, 그리고 거기서도 파이니스트 에디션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옵션이 굉장히 풍성한 모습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전면부 비춰주시면은 이렇게 지금 내비게이션이 순정 상태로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은 풀 오토 에어컨, 양쪽으로 독립적으로 동작을 하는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밑에 쪽으로 내려오면 또 여기 양쪽에는 전면부 통풍 시트가, 앞좌석 통풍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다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기능까지 있고요. Around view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앞쪽에 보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지금 들어가 있고, 이쪽 제 핸들 좌측에 보면은 또 어, 사이드미러의 옆쪽에 사각지대에 차량이 오는 것을 알려주는 사각지대 경보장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 그 다음에 열선 핸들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뭐 옵션 굉장히 풍성하고 앞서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어떤 옵션의 아쉬움이라든지 돈이 들어갈 부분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주행거리 짧은 만큼 앞쪽에 보이는 제가 손 닿는 모든 부분이 신차랑 같은 급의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부분마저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요런 데 뭐 손때라든지 반질반질해진 부분, 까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기어봉 부분에도 씌워있는 가죽 부분 굉장히 깨끗하고요. 파이니스트 에디션부터 들어가는 요 나파 가죽 시트 굉장히 짱짱합니다. 주름조차 지지 않았을 정도로 armrest, 그 다음에 앞 뒤좌석에 가죽 시트, 그리고 도어 트림이 들어가 있는 이런 가죽 부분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말 그대로 진짜 흠잡을 것 없는 차량입니다. 이제 시동 걸고 동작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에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고요. 어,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유보다는 굉장히 실내 조용합니다. 좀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연비 차이 조금 나더라도 가솔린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이는 내비게이션 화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제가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와 그 다음에 around view 모습이 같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후진 기어 넣었을 때 예, 후방 모습, 그 다음에 around view로 측면, 전면까지 같이 확인되는 모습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기 부분, 풍량 조절, dual auto, 그 다음에 독립적으로 온도 조절하는 부분까지 앞쪽에 내비게이션의 트립 창으로 연동이 돼서 모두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역시 동작 안 되는 부분들 없었습니다. 네, 오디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맥스크루즈에는 이제 제이비엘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제이비엘 사운드 같은 경우는 뭐 그랜저 에이치지 뭐 이런 데도 이제 들어가는 현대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오디오 시스템인데, 우퍼라든지 트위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생각보다는 성능이 좋습니다. 뭐 오디오 부분도 아쉬운 부분 전혀 없고, 지금 공조기까지 내려와서 확인을 했고요. 앞에 내려오면 통풍 시트, 조수석과 운전석 모두 삼 단계로 조정이 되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역시 삼 단계로 지금 조정이 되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지금 켜놨기 때문에 앞에서 보셨을 때 후진 기어 넣고 around view 동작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 동작을 하면 주차 공간에 아, 자동으로 지금 주차를 시켜주는 그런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 파킹 버튼 제가 눌렀을 때는 계기판에 이렇게 파킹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게 되죠. 다시 누르면 꺼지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기본적인 부분에서 저희가 사이드 미러, 뭐 전동접이, 그리고 앞뒤 윈도우 동작하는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루프까지 모든 부분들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이천십칠 년도에 출시가 돼가지고 원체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상이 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이상한 거죠. 예, 차량 상태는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앞에 뒤에 좌석 역시 마찬가지고요. 뒷자리로 가서 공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맥스크루즈의 뒷자리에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동일하게 나파 가죽 시트 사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산타페의 단순한 long body라고 칭하기에는 조금은 모자란 차량인 것 같아요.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차량이라는 느낌을 저는 받고 있고요. 뒷자리 들어왔을 때 굉장히 편안합니다. 지금 보시면 제 키가 백칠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앞에 legroom 보시면 한 뼘이 남습니다. 한 뼘. 지금 편안하게 앉은 상태인데도 한 뼘이 남고 거의 뭐 뒤로 눕다시피 앉아도 이 정도의 넉넉한 legroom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 급으로 보면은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보다도 넉넉한 대형 세단급의 지금 legroom 여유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양옆으로도 공간 굉장히 넓기 때문에 크루즈라는 명칭처럼 장거리 운전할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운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이 열 시트는 또 앞뒤로 조정이 가능하죠. 이 열을 앞으로 당기고 그 다음에 뒤에 삼 열까지 이용을 하시면은 뭐 가족들 전부 태우시고 아이들까지 이용하셔도 넉넉한 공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루프 부분, 제가 발이 닿는 부분, 이런 데 하나하나가 원래 요런 데 이제 차량을 보게 되면 발이 닿는 부분들, 손상간 흔적들, 오염된 흔적들 있기 마련인데 역시 신차나 다름없다는 그런 표현을 제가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 앉았을 때도 거의 이 열을 넘어 삼 열 앞에서 보이는 부분까지 지금 선루프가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굉장히 지금 뛰어납니다. 장거리 운전할 때 너무나 편안할 것 같아요. 네, 맥스크루즈 차량 혹시 뭐 카니발이라든지 요렇게 알브이 차량, 그 다음에 미니밴 차량까지 생각하고 계셨다면 캠핑용으로, 가족 차량으로 충분히 적극 추천해드릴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차량 정리 마지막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자동차의 가장 큰 대형 SUV 맥스크루즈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에 나와서 현재 주행거리 오천 킬로미터가 안 됩니다. 사천오백, 지금 육백을 넘어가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에서도 올 양호 판정받았습니다. 파이니스트 에디션 풀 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나무랄 데 없이 완전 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꽉꽉 들어가 있는 차량, 너무나 깨끗한 차량, 자신 있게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드네요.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슈카티비로 주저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